네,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유심폰 이거. 자, 보통 이제 똘복고는 해외에 나가면 어떻게 해요?
전 사요. 공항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공항에서 사? 뭘 사?
그 이제 뭐 하루에 몇 기가 삼십 일짜리.
그 로밍 아니에요, 로밍?
아니, 로밍 안 해요. 로밍 엄청 비싸서 그냥 거기서 심을 바꿔 껴요.
어.
그냥 심을 사서.
아, 공항에서?
네.
한국 공항에서?
아니요, 아니요.
그럼 해외 공항에서?
그, 그 해외 공항에서.
그러면은 해외에 그 전화번호가 되는 거죠? 내 폰에, 그죠?
그렇죠. 생겨요. 그래서 문자도 뭐 하고.
어. 그게 편하더라. 왜냐면 그래야지 레스토랑 같은 거 예외, 만약에 예약을 할 때 그 번호를 얘기해 주면 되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한국 로밍을 해가면 그 전화 오던데?
한국 전화로 온다고요?
어, 한국 전화로 와. 아, 저는 보통 이제 로밍을 합니다.
아니요. 아,
어, 그러니까 뭐 끼고 뭐 하고 전 또 이게 또 자주 출장하니까 그냥 그 통신사마다 로밍 가격이 있잖아요.
예, 그쵸, 있죠.
요즘 또 많이 싸졌어.
그래요? 아, 저는 완 삼십 일에 얼마인가요?
어, 삼십 일 막 이런 거. 음, 음, 음. 그래서 뭐 그냥 삼십 일 뭐 이렇게 해갖고 그거를 그냥 로밍을 써요. 어, 또 저는 이게 인터넷을 많이 하니까 스마트폰 갖고 와서 저희 그 사이트도 그렇고 계속 그걸 메일도 보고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좀 많이 쓰게 돼.
음, 보셔야 되니까. 예.
어, 그래서 그렇게 쓰는데 어쨌든 우리 그 특히 이제 학생들은 같이 심카드 많이 쓰죠.
그쵸. 이게, 이게 낫죠.
유심폰, 그죠?
아무래도 뭐 숙소나 이런 데 와이파이가 있긴 하니까. 돌아다닐 때만 통신되면 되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자, 그래서 심카드 어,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좀 표현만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부스를 찾았어요.
<laughs>
드디어. 자, 들어보도록 할게요.
How can I help you?
자, 어, 보통은 심카드 같은 경우는 주문하고 가는 거죠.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주문을 하고 가면은 이제 떠나기 전에 공항에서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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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냥 가서 가서 사요.
아, 가서? 어, 그래요?
그냥 도착해서 거기.
자, 그럼 이런 경우 만약에 심카드 온라인으로 주문했어요. 이렇게 봅시다.
음.
I've ordered a SIM card online.
I've ordered a SIM card online.
음, 심카드가 무슨 뜻이에요, 이거? 개인정보 카드예요.
음.
그러니까 휴대폰 속의 개인정보, SIM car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어, 혹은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심카드를 만약에 보통 이제 우리나라 사이트에서 사더라. 내가 보니까 어, 사이트에서 사면 싸대 더.
어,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해외 가갖고 뭐 그걸 다시 받는다 그러더라고.
음.
그럴 때 무슨 표현을 쓰냐면 pick up이라는 단어 씁니다.
Pick up.
제가 한번 얘기했었죠. 내 거를 찾아가는 거야.
네네.
그래서 I'm here to pick up 그러면 저 찾으러 왔어요 이런 뜻이에요.
네네.
I'm here to pick up my SIM card.
I'm here to pick up my SIM card.
요 문장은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I'm here to pick up my SIM card.
I'm here to pick up my SIM card.
음, 그럼 뭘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어, 이건 이제 그냥 현지에서 구입할 때 이 주 동안 사용할 심카드 구입할 수 있나?
네.
이 정도 우리가 할 수 있나요?
네. Can I get a SIM card for two weeks?
그렇죠. 그죠? 어.
이 주 동안 사용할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이 주 동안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제가 이 주 동안 사용할 심카드 구입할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SIM card for two weeks?
한 번 더.
Can I get a SIM card for two weeks?
음. 자, 그 다음에 어, 선불폰 카드라고 아세요?
음, 저는 뭘,
이거는 글쎄 이게 한국 분들 많이 안 쓴 것 같은데 좀 쓰는 사람들도 씁니다. 이 그 미국에 가면 이런 거 많이 있는 것 같아요. Prepaid phone 그러거든요. Prepaid phone. 그래서 이건 미리 돈을 다 주고 그만큼 사용하는 거야.
네. 어,
어, 저도 뭐 이게 사용을 안 해봐서 어떤 시스템인지 잘 모르겠는데 선불폰이 바, 있, 있긴 있어요.
네네.
어, 선불폰 구입할 수 있나 마찬가지죠. Can I get a prepaid phone?
Can I get a prepaid phone?
음, Can I get a prepaid ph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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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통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서 많이 쓰더라.
음, 아, 갖고 있는 게 다 그런 건, 이건가 봐요.
어, 어, 선불폰.
그러면. <laughs> 어.
음, 선불폰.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한국에서 많이 쓰는 거 봤어요. 외, 외국인들이.
아, 포켓 와이파이를 요즘 좋아져서 이걸 빌려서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 아, 포켓 와이파이.
네.
그죠? 자, 포켓 와이파이 한번 해볼까요? 포켓 와이파이는 대여하는 거죠. 이거는. 그죠?
네.
갖다 주는 거죠.
Rent. 네.
어, 포켓 와이파이 대여하고 싶어요.
I'd like to rent a pocket Wi-Fi.
한 번 더.
I'd like to rent a pocket Wi-Fi. 네.
음, 음, 포켓 와이파이. 이게 포켓 넣어놓고 이제 그 주변 몇 명까지 쓸 수 있나, 이거는? 한 명?
아마 상관없을 거예요. 와이파이를 그냥 키는 거여서 이게
아, 그래? 이게 좋네.
괜찮을 거예요.
그래?
그 이제 기, 이제 데이터가 정해져 있죠. 대신 쓸 수 있는 데이터가.
그렇지, 그렇지.
예.
음,
근데 그 이제 그 데이터 안에서 쓸 아무나 몇 명이든. 근데 많이 쓰면 속도가 느려지니까 뭐.
음, 음. 이건 가족들이 좋겠다.
그쵸.
가족들이.
가족들이나 뭐 친구 둘, 뭐 셋, 넷 이렇게까지는 좋죠.
그렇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우리가 뭐 유심, 선불폰까지 공부를 했어요.
아, 좋습니다.
네, 좋아? 자,
뭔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어딘가에.
그지, 그지. 이 그걸 생각하고 내가 이걸 만든 거야.
이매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 지금 거의 나랑 같이 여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
지금 대리 만족.
음, 다 됐어 이제.
아시겠죠?
다 이제 다 샀어.
음. 음. 자, 이제 공항 좀 나가자.
나가야 돼 이제. 하나만 더.
다음 시간에 어, 사십삼 번째, 마흔세 번째 시간에 어, 공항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